안녕하세요. 이리스 타로입니다. 오늘은 4월 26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일일 띠별 운세 보겠습니다. 행운의 메시지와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소띠님부터 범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 님까지입니다. 예, 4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행운의 메시지는 대지의 여신 카드입니다. 내가 지금 뭔가 열심히 노력해오고 정성 들이고 해오는 일이 아마 이렇게 아마 2, 3개월 뭐 개인에 따라 어떤 차이는 있겠지만 노력해오는 일이 있을 겁니다. 네, 이 한 달도 내가 계속 원하는 바 어떤 성공, 어떤 내가 원하는 어떤 그 거에 있어서 결과에 있어서 예, 노력하고 정성을 계속 들이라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이게 아까 <clears throat> 이후 추가적으로 한 2, 3개월 안으로 예, 나에게 아마 좋은 소식을 가져다 주실 겁니다. 네, 정성을 들이면 들일수록 나에게 그 과정 결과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은둔자 카드, 시간을 좀 조용히 보내라는 겁니다. 기존에 하고 있는 일을, 네, 뭐 하고 있는 일은 당연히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들여야 될 겁니다. 하지만 어떤 큰 새로운 변화를 만들거나 어떤 뭐 외부적인 활동을 많이 하고 어떤 뭐, 이직을 한다거나 어떤 변동을 한다거나 멀리 뭐 이동을 한다거나 예, 이런 거는 그 불시에 뭐 5월, 5월 지금 4월 26일이죠. <laughs> 아, 제가 지금 막 영상을 막 급하게 올렸더니 또 <laughs> 예, 4월 26일입니다. 예, 화요일. 예, 5월 지금 별자리를 지금 막 올리고 <laughs> 났더니 또 잠깐 예, 어쨌든 4월 26일 예, 행운의 메시지는 지금 노력해오는 거 예, 다 계속 정성 들이고 최선을 다해서 그 결과물이 무조건 좋을 수 있도록 예, 정성을 들이면 들인 만큼 나에게 좋다라는 행운의 메시지입니다. 조언의 메시지, 큰 변화를 가지는 것보다 예, 조용히 예, 자기 공부, 내 자아성찰, 내 주관적인 거, 내 앞날을 이렇게 잘 보고 관망하는 거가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소띠님들 오늘 하루 바라고 원하는 소원이 있다면 그 소원 한 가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뭐 기존에 계속 소원이 있어 빌어오신 분들은 오늘 하루도 마음속으로 뭐 간절하게 빌어보세요. 네, 내가 간절하면 간절할수록 그 소원이 꼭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쥐띠님들은 오늘 하루 냉정하시래요. 네, 그동안 많이 냉정하려고 노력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마음이 또 약해지려고 하실 수도 있어요. 감정 따위는 버리세요. 이성적으로 냉철할 수 있고 독할 수 있도록 무던히 더 애를 쓰랍니다. 돼지띠님들 명상카드입니다. 네, 명상카드. 내 스스로 내 마음을 편안하게 다스리라는 거죠. 명상을 하시던 뭐 독서를 하시던 취미를 하시던, 그래서 내 마음이 안정되고 편안할 수 있도록 네, 오늘 하루 마음을 잘 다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띠님들 법카드입니다. 예, 개띠님들도 오늘 좀 냉정하시랍니다. 어떤 판단을 할 때 뭐 이성적으로, 좀 자기 주관적으로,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또 yes no를 상대들한테 분명하게 전하고, 흐지부지하고 뭐 감정에 연연해서 뭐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하는 안 된다고 합니다. 이성적으로 냉철한 판단, 좀 독해지라는 거죠. 닭띠님들은 바라고 원하는 거가 지금 있다면 내 앞에 와야 되는데 아직도 안 오고 있습니다. 네, 아직 시기상조 때가 아니랍니다. 분명히 조만간에 올 겁니다. 하지만 지금 현실적인 어떠한 상황들 때문에 지금 나에게 어떤 결실, 내가 원하는 거가 안 오고 있습니다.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요. 이럴 때는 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그냥 하루를 편안하게 보내시는 거가 좋습니다. 원숭이띠님들에게는 오늘 갑자기 목돈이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예, 뭐 또 어떤 돈이 됐던, 오늘은 목돈이 나에게 들어올 수 있는 희망적인 하루니까, 원숭이띠님들 기대를 해보셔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양띠님들은 오늘 내 가정이 행복하고 화목하고 이렇게 편안하다고 합니다. 네, 내 가정이 행복하고 화목하고, 내가 그동안 가정을 많이 걱정하고 그랬다면 오늘은 좀 한숨을 내쉬고, 아, 내 가정이 편안하구나, 안정이 되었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또 만약에 내 가정을 너무 신경 안 썼던 분들은 내 가정의 안위와 건강을 또 이렇게 챙기는 하루가 되면은 더 좋겠습니다. 말띠님들은 연애운입니다. 싱글분들은 누군가 나에게 다가올 수 있고요. 그거 받아들이는 거는 내 마음입니다. 내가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근데 연애운의 흐름은 좋은 겁니다. 커플분이나 부부님들은 뭐 그동안 관계가 좋았던 안 좋았던 상대가 나에게 이렇게 다가옵니다. 당신 사랑해, 여보 사랑해 하면서 나한테 다가오는 거니까 이럴 때 좀 무안하지 않게 받아주세요. 일도 뭐 돈도 다 중요하지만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옆에 잘 보살피고 챙기는 그런 하루가 된다면은 아마 그 원하고 바라는 일들이 더 잘 이루어진다는 거죠.
뱀띠님들은 약간 과거형이면서 현재형인데요. 과거에 누군가 내 마음을 아프게 했다면 그게 현재까지 이렇게 이어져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세요. 예. 누군가 내 마음을 아프게 해서 내가 그것 때문에 자꾸 이렇게 좀 질질질 끌어서 자꾸 마음 아파할 필요 없습니다. 예, 지금 내 옆에는 앞으로는 좋은 사람이 더 많아질 거니까요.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과거에 어떤 인연들 연연해서 내가 이렇게 슬퍼하거나 힘들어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용띠님들은 금전이 이렇게 많이 쌓여 있죠. 예, 그래서 아마 불필요한 지출이 좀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전의 지출, 불필요한 지출 나가지 않게끔 잘 금전 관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토끼띠님들은 만족할 만한 하루입니다. 오늘 하루 토끼띠님들은 만족한대요. 예, 무언가 각자가 주어진 상황에서 현실에서 만족하고 충분히 나는 즐거워. 네, 만족함을 느끼세요. 예, 누리세요. 그건 내가 그동안 노력했고 고생해왔던 어떤 결과물입니다. 범띠님들은 왕카드입니다. 무소의 뿔처럼 묵묵히 앞만 보고 가세요. 예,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주간 독재 독선 아직 좀 필요한 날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남의 얘기 뭐 듣는 거 당연히 조언 들어야 되겠지만 오늘은 내 생각, 내 뚝심으로 앞만 보고 가시는 거가 범띠님들에게는 행운이자 희망이겠죠. 4월 26일입니다. 네, 이제 날씨가 완연한 봄 기운이 넘어서서 이제 더위가 벌써 올 것 같죠. 예, 우리가 이럴수록 더 감기 조심하시고요. 가정의 달입니다. 이제 조만간 5월에는 네, 4월 마무리 편안하고 안정되게 잘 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